로드킹 리뷰즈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공개된 꿈의 머신, 에스유브이도 아니고 트럭도 아니고 캠핑카도 아닌 완전히 새로운 카테고리 이천이십육 기아 육 엑스 육 캠퍼밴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육중한 육륜 구동 플랫폼 위에 기아 특유의 미래지향적 디자인, 그리고 본격적인 오프로드 캠핑 기능까지 결합된 모델로 말 그대로 별표 별표 모험을 위해 태어난 육륜 괴물 캠퍼밴 별표 별표입니다. 지금부터 성능, 외관, 내부, 연비, outro까지 로드킹 리뷰즈 특유의 깊고 강력한 톤으로 리뷰 들어갑니다. 로켓 퍼포먼스, 성능 여섯 개의 바퀴로 걷는 진짜 괴물. 이천이십육 기아 육 엑스 육 캠퍼밴의 가장 큰 특징은 이름 그대로 육륜 육 엑스 육 풀타임 구동 시스템입니다. 기아는 이 모델의 별표 별표 고출력 삼 점 오 엘 twin turbo 브이식스 엔진 약 사백에서 사백이십 마력 별표 별표를 기반으로 육륜 전용 변속기와 토크 배분 시스템을 새롭게 개발해 넣었습니다. 진한 체크 표시 일. 어떤 지형도 두렵지 않은 육 엑스 육 traction, 사막, 진흙, 협곡, 비포장 산길, 습지, 모든 지형에서 미끄러짐 없이 차체를 끌어가는 진짜 군용차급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진한 체크 표시 이. 토크 중심 세팅, 무거운 캠핑 모듈과 장비를 싣고도 저속 토크가 강력해 험지에서 꾸준히 밀고 나가는 힘이 뛰어납니다. 진한 체크 표시 삼. 견인력 최강, 트레일러, 보트, 에이티브이 등 모든 레저 장비를 끌 수 있는 최대 견인력 사 톤 플러스 수준의 파워를 제공합니다. 진한 체크 표시 사. 오프로드 서스펜션, 육륜 전용 leaf multilink 조합, 고압 쇼크 absorber, 차고 조절 에어 서스펜션, 대형 캠퍼밴이지만 승차감과 안정성이 꽤 뛰어난 것이 특징입니다. 일출 익스테리어 디자인, 외관, 괴물의 포스, 그 자체. 육 엑스 육 플랫폼 특유의 웅장한 비율과 기아의 미래형 이브이 에스유브이 디자인 언어가 결합하면서 외관은 압도적 존재감을 뿜습니다. 진한 체크 표시 전면부, 대형 투톤 tiger face 그릴, 굵직한 엘이디 직선형 디알엘, 오프로드 전용 범퍼 ampersand 메탈 skid plate, light bar 스타일 루프 조명, 군용 전술 차량을 연상시키는 디자인입니다. 진한 체크 표시 측면부, 연장된 바디 길이, 여섯 개의 삼십오에서 삼십칠 인치 오프로드 타이어, wide fender, 사이드 toolbox ampersand 캠핑 전용 장비, 사이드 awning 레일, 휠베이스가 길어졌지만 비율이 잘 잡혀 있어 상남자 느낌의 미학을 보여줍니다. 진한 체크 표시 후면부, 대형 rear 캐비닛, 육 엑스 육 특유의 dual rear axle, 외부 샤워기, 캠핑 전원 inlet, 확장 table arm, 전체적으로 별표 별표, 정복자, 별표 별표라는 표현이 가장 잘 어울리는 외관입니다.
집 인테리어 디자인, 내부 진짜 움직이는 요새. 외관이 강력하다면 내부는 그 반대입니다. 거칠지만 고급스럽고 실용적인 캠퍼밴 공간이 펼쳐집니다. 진한 체크 표시 일. 패밀리 사이즈 침대, 풀 사이즈 이에서 삼 인 침대, 하이 루프 또는 팝업 루프 선택, 단열 환기 능력 향상, 메모리폼 매트리스 적용, 하루 종일 오프로드를 달렸어도 푹 쉴 수 있는 환경입니다. 진한 체크 표시 이. 프리미엄 거주 공간, L자형 라운지 소파, 회전형 프론트 시트, 접이식 라운드 테이블, 넓은 조리대, 고성능 냉장 냉동고, 싱크 볼 플러스 정수 시스템, 전기 인버터와 배터리 용량이 커서 전자제품 사용이 매우 안정적입니다. 진한 체크 표시 삼. 수납력은 캠퍼밴 최상급, 천장형 박스, 바닥형 히든 수납함, 외부 툴박스, 침대 하부 대형 공간, 장거리 여행 또는 오지 탐험에서도 짐 부족 걱정이 없습니다. 진한 체크 표시 사. 대형 인포테인먼트 ampersand 스마트 기능, 십이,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십사 인치 내비 기반 디스플레이, 캠핑 모드 전용 유아이, 스마트 제어, 전기 난방 조명 신선 공기 시스템, 캠핑 유엑스 자체가 완전히 새롭게 설계되었습니다. 주요소 fuel efficiency, 연비. 정직하게 말해 육 엑스 육는 효율보다는 힘입니다. 육륜, 고출력 엔진, 연장된 차체, 연비가 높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클래스 치고는 준수한 편입니다. 핀 예상 실주행 연비, 도심 육에서 리터당 칠 킬로미터, 고속 팔에서 리터당 구 킬로미터, 오프로드, 조건 따라 사에서 리터당 육 킬로미터, 대형 육륜 기반 캠퍼밴에서 이 정도면 합격 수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대신 연료탱크 용량이 커 장거리 주행이 안정적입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육 엑스 육 캠퍼밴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닙니다. 완전히 새로운 모험용 플랫폼, 전 영역 주행 능력을 가진 육륜 괴물, 그리고 거주성 지구력 안정성을 갖춘 프리미엄 캠핑 요새입니다. 강력한 육륜 퍼포먼스, 압도적 외관 존재감, 프리미엄 캠핑 인테리어, 실사용 중심 수납력, 강한 지형 돌파 능력, 레저 오지 탐험에 최적화된 설계. 만약 진한 체크 표시 남들과 다른 캠퍼밴을 원한다면, 진한 체크 표시 오프로드 기반 전국 일주가 꿈이라면, 진한 체크 표시 진짜 어드벤처 삶을 살고 싶다면 이천이십육 기아 육 엑스 육 캠퍼밴은 단연 최고의 선택입니다. 여기까지 로드킹 리뷰즈였습니다. 다음 리뷰에서도 더욱 강력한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전한 여행, 그리고 끝없는 모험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미니버스 불.